왜 사람들은 당신을 만만하게 볼까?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 특징. 스스로를 존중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당신을 존중하지 않을 것이다. 간디. 혹시 사람들이 당신을 만만하게 대하는 것 같다고 느낀 적 있나요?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거나 내 말을 무시당하는 것 같은 순간들. 오늘은 사람들이 당신을 만만하게 보는 다섯 가지 주요 특징을 알아볼게요. 일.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하지 않는 경우. 첫 번째는 경계를 명확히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거절하지 않으면 그것을 허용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아니요라고 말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할 수밖에 없어요. 자신의 경계를 설정하고 무리한 요구에는 분명하게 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지나치게 착한 태도. 두 번째는 지나치게 착한 태도입니다. 착한 것은 좋은 덕목이지만 모든 부탁을 들어주고 희생하면 사람들이 당신의 배려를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착함도 중요하지만 스스로를 지키는 강인함도 필요합니다. 때로는 아니요라고 말하는 법을 배우세요. 삼. 타인의 기대에 지나치게 맞추는 태도. 세 번째는 타인의 기대에 지나치게 맞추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기대를 충족시키려고 하면 나 자신을 희생하게 되고 그 결과 나의 본 모습을 잃게 됩니다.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기보다는 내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다울 때 진정한 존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 갈등을 피하려는 태도. 네 번째는 갈등을 지나치게 피하려는 태도입니다. 갈등을 피하려고 하다 보면 상대방이 당신을 만만하게 보게 될 수 있어요. 갈등을 무조건 회피하는 대신 필요할 때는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건강한 갈등은 오히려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당당하게 말하세요. 오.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낮게 평가할 때. 마지막으로 자신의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태도입니다. 내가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으면 다른 사람도 나를 그렇게 대할 가능성이 큽니다. 내 자신을 먼저 존중해야 남들도 나를 존중하게 됩니다. 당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것을 당당하게 표현하세요. 결국 사람들이 당신을 만만하게 대하는 이유는 당신이 어떻게 자신을 대하고 경계를 설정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경계를 세우고 내 가치를 스스로 높이며 때로는 아니요라고 말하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그럴 때 사람들도 당신을 더 진지하게 대할 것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정합니다. 스스로를 존중하세요.